하코네는 일본을 대표하는 온천 마을로 풍부한 자연 속에서 일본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하코네는 도쿄에서 1시간 반 거리에 위치해 있어 도쿄 근교 온천 여행지로도 인기가 많아요. 후지산과 아시노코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료칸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코네에서 꼭 가봐야 할 료칸에 대해 소개해요. 전통과 힐링이 공존하는 하코네 료칸 여행. 나만 알고 싶은 비밀 료칸, 가이세키 맛집, 고급 프리미엄 료칸까지 다양한 매력을 가진 료칸들을 정리했으니 나에게 꼭 맞는 료칸을 찾아보세요. 고라 칸스이로. 고라 칸스이로는 과거 미쓰비시 재벌 이와사키 가문의 별장으로 사용되었던 곳을 1949년에 료칸으로 개업한 유서 깊은 건물입니다. 일본의 전통 목조 건축이 잘 보존되어 있으며 각 공간에서 세월의 흔적과 전통미를 느낄 수 있어요. 일부 객실에는 전용 노천탕이 마련되어 있고 공용 대욕장, 노천탕에서 다양한 온천을 즐기기 좋아요. 호텔과는 다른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일본의 전통 료칸 문화를 체험하기에 좋은 나만 알고 싶은 료칸입니다. 베테이 고요이. 베테이 고요이 료칸은 중학생 미만의 어린이는 숙박이 불가한 성인 전용 료칸으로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어요. 객실은 스탠다드 룸부터 노천탕이 딸린 스위트 룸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인테리어는 모던한 디자인과 전통적인 일본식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설계되어 있습니다. 온천을 즐길 수 있는 대욕장과 노천탕뿐만 아니라 라운지, 바 등 다양한 부대 시설도 갖추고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성인만을 위한 진정한 휴식을 즐기고 싶다면 베테이 고요이 료칸은 어떨까요? 하코네 후우라. 후우라 료칸은 하코네 센고쿠하라 지역에 위치한 전통적인 일본식 료칸으로 총 6개의 객실은 일본식 다다미 방과 서양식 침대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후우라 료칸은 간토 고시네츠 지역의 숙소 리뷰 평가 석식 부문에서 4개월 연속 탑10에 랭크된 만큼 가이세키가 유명해요. 이곳의 가이세키는 소박함을 추구하면서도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신선한 재료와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가이세키 맛집 료칸을 찾고 있다면 일본 전통 요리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하코네 후우라를 추천드립니다. 모토유 칸스이로. 모토유 칸스이로는 1614년에 창업하여 약 400년의 역사를 지닌 전통 료칸이에요. 현재 건물은 1919년에 지어진 목조 건축물로 일본 국가 등록 유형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남녀별 대욕장과 노천탕이 있으며 전세탕 시설과 일부 객실에는 전용 노천탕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커플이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일본의 전통과 역사를 체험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 좋은 프리미엄 료칸 모토유 칸스이로입니다. 야마가소. 하코네 유모토 지역에 위치한 전통적인 일본식 료칸으로 자연과 어우러진 정원 속에 자리한 독채 형식의 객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료칸의 전체 객실은 5개이고 모든 객실은 전통적인 다다미 방으로 프라이빗 탕이 준비되어 있는 프리미엄 료칸입니다.
공용 대욕장과 노천탕 그리고 전세탕이 마련되어 있으며 전세탕은 24시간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노천탕에서는 유자카산 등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어요. 일본식 정원이 료칸을 둘러싸고 있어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프리미엄 료칸 야마가소입니다.